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굶주릴 때 누군가를 내게 보내주소서. 그래서 내가 그를 먹일 수 있도록. 내가 목마를 때 누군가를 내게 보내주소서. 그래서 내가 그의 갈증을 풀어주도록. 영혼의 주인이시여, 제가 위로받으려 하는 그만큼 그렇게 많이 위로하지 못했음을 인정합니다. 이해받으려 하는 만큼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 사랑받으려 하는 만큼 사랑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제서야 알았습니다. 받는다는 건 결국 주는 것이며 용서받는다는 건 결국 용서하는 것이고 영원한 삶으로 거듭 태어나려면 결국 죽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무엇이 진정한 자유입니까? 욕망의 굶주림을 채우는 것이 진정한 목표인가요? 우리 내부에 훨씬 더 중요한 다른 방식으로 우리의 욕구를 채워주는 그런 것은 없을까요? 영혼의 갈망을 어떻게 만족시키겠습니까? 진정 우리는 이 신성한 코드를 단지 우리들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데에만 이용해야 할까요? 우리 인간들에게 주어진 인간 본성의 회복이라는 그 커다란 명제. 만약 우리들이 행운아라면 우리들은 어느 정도의 위안을 얻고 그저 한두 채의 집을 소유하고 은행에 약간의 잔고를 쌓아두며 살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들 중 어느 하나도 우리들을 만족시켜주지는 못하죠. 우리들의 목적은 사랑하다 죽는 것이며 그저 그 사이에 몇 번 정도의 기쁨이 존재할 뿐입니다. 어쩌면 우린 감옥 속에 갇혀 있었죠. 하지만 만약 이 세상이 우리들 스스로가 만들어낸 투영의 창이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스스로 만들어낸, 하지만 하느님은 단 한 번도 동의한 적이 없는 그런 투영.
이런 투사의 삶 속에 여러분은 무엇을 욕망하며 살고 있나요? 그리고 우리가 욕망하는 그 끌어당김은 대체 왜 잘 이루어지지 않았을까요? 여러 계단으로 이루어진 피라미드를 상상해보세요. 그걸 욕망의 피라미드라 합시다. 제일 높은 단계에는 천국 또는 하느님의 나라 또는 믿음, 소망, 사랑이 있습니다. 그 아래엔 사랑과 평화가 가득 채워진 높은 단계의 삶의 욕구란 그런 계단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계단엔 우리들의 세상적인 욕망들, 예를 들면 돈이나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들이 자리 잡고 있을 것이죠. 우린 이런 것들을 낮은 단계의 삶의 욕구라 부릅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지금껏 이 욕망의 피라미드에서 어느 단계에 집중해 왔었는지 자문해 볼 시간입니다. 제일 높은 단계를 달성하는 문제에 대하여 생각해 봅시다. 그 단계는 죽음 이후의 세계에서가 아닌 지금 우리들이 살고 있는 바로 이 현실 세계에서의 하느님 나라 또는 천국을 실현하는 단계입니다. 이것은 이러한 종교적 해석뿐만 아니라 각자가 추구해야 할 자신만의 최고의 가치, 믿음, 소망, 사랑 또는 창조성 등 다른 것으로 해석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궁극적 목표는 하늘의 선물 또는 그 가치의 실현을 맛보는 것이며 우리들이 이 목표를 달성하게 되면 여기서 얻어진 에너지는 그 밑에 단계로 자연스럽게 확산되어 나갑니다. 그 결과 우리들의 삶 근처에는 사랑과 평화가 넘쳐나게 될 것이죠. 그렇게 그 두 번째 계단이 채워지게 되면 거기에 가득 채워진 에너지는 그 다음 단계인 낮은 단계의 삶의 욕구들로 넘쳐흐르게 될 것입니다. 그것입니다. 이것이 어쩌면 끌어당김의 본질이죠. 근본적 가치를 잊은 채 에고적 소망에 갇혀 있다면 그건 집착으로 흐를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우리가 삶의 낮은 단계의 욕구들에만 초점을 맞춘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모세의 코드를 활용한다 가정해 봅시다. 그럼 우린 언제나 모든 것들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기에 우리는 쉽게 목적을 이룰 수 있을 것이며 여러분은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물질적 부, 그 위에 있는 단계들은 어떻게 될까요? 필요한 돈은 얻었지만 가정에 평화가 없고 더 많은 것만을 계속 추구한다면 그 삶은 어떨까요?
결국 그런 물질적인 것들이 우리의 최종 목표가 아니라는 사실을 자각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당신이 초점을 맞춘 것을 얻는 매 순간마다 당신의 에고는 만족을 얻을 것입니다. 문제는 에고는 끝없이 요구하며 결코 만족할 줄 모른다는 데 있죠. 여러분은 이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하나의 목표가 이루어지면 바로 그 처음의 욕구를 발생시킨 당신 내면의 욕구는 전혀 만족하지 않은 채로 아직도 거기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면 당신은 그 다음 항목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또 그 다음 항목으로, 또 다음으로. 그건 결코 끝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은 깨닫게 되죠. 나의 끝없는 욕구를 채워줄 그 무엇은 결코 바깥 세상에 있지 않다는 사실을요. 결국 핵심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욕망의 피라미드를 재설정하세요. 가장 높은 단계, 거기에 어떤 가치를 놓을지 스스로 정하세요. 그리고 그 가치는 이 책의 가르침대로 종교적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본질은 사랑과 창조성으로 모두 같습니다. 이러한 바탕 위에서 모세의 코드를 연습하고 그것은 끌어당김의 중요한 법칙이 될 것입니다. 온몸의 긴장을 풀고 최대한 편안한 자세로 숨을 깊이 들이쉬세요. 그리고 눈을 크게 뜨고 여러분이 적어놓은 그 소망을 보며 소리치세요. I am that. 숨을 내쉬며 이 말을 반복하세요. I am that. 그리고 숨을 들이쉬며 이렇게 외치세요. I am. 또 반복하세요. I am. 여러분은 하느님의 이름, 하느님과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그 소망이 적힌 종이를 바라보며 숨쉬기와 말하기를 계속 반복하세요.
여러분이 하느님에게 I am이라 외칠 때 하느님도 I am이라 응답하십니다. 이렇게 하느님의 이름은 당신의 모든 삶 속으로 순환하며 당신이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것들을 당신에게 쉽게 끌어다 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당신이 자신의 이익만을 위하여 무엇인가를 구하고자 한다면 모세의 코드는 결코 작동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건 결국 여러분을 이기심이라는 스스로 만든 감옥 속에 넣어버리는 결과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신이 누군가와 싸우고 있었다면 그 승패에 관계없이 당신은 지금껏 지는 게임을 하면서 살아온 셈입니다. 싸움을 멈추고 그것을 하느님께서 대신하도록 위임하세요. 자신과의 싸움이든 타인과의 싸움이든 그건 결국 자신을 황폐화시키고 불행하게 만드는 것 외에 아무 소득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 속에 있는 그 성령에 두 손 들고 항복하면 하나님의 선물을 가로막고 있던 그 모든 장벽들이 일시에 무너지고 그의 사랑이 거침없이 당신에게로 쏟아져 들어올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계속해서 속박되어 있고 싶으신가요? 아니면 자유인이 되고 싶은가요? 그럼 어떻게 자유로워질까요? 그 대답은 아주 간단하고 분명합니다. 주는 것과 받는 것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의 목적이 행복이라면 다른 이를 먼저 행복하게 해주세요. 더 많은 행복을 나누어 주면 더 많은 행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행위는 결국 당신의 영혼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죠. 누군가 나에게 주기를 원하는 것이 진정한 나의 목적인가요? 아무런 대가 없이 주기만 하는 것이 미친 짓처럼 보이나요? 그게 무슨 이득이 있을까 묻고 싶은가요? 우리는 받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훌륭한 선물, 바로 자유라는 선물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에고의 삶에서 벗어나 여러분은 영혼으로서 살게 됩니다.
모든 것이 정해진 방향대로 자연스레 흘러갈 것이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게 됩니다. 풍요와 좋은 관계, 안전, 그런 것들은 힘써 추구해야 할 목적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채워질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에고는 소유를 추구하지만 영혼은 필요한 것들이 이미 다 채워져 있음을 알기에 주는 것을 추구합니다. 또한 영혼은 우리가 결코 상처받거나 위협받을 수 없다는 진리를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에고는 아무리 좋은 말로 한다 해도 결코 진실이 아니며 기껏해야 진실의 그림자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껏 많은 사람들의 삶은 모든 근거를 에고에 두고 환상 속에 살아왔습니다. 빛이 있었고 영혼이 있었고 그 그림자, 에고가 있었습니다. 그럼 그 그림자가 실제입니까? 아니면 빛이 실제입니까? 그 그림자 에고는 실제의 투사였을 뿐입니다. 이것이 모세의 코드의 본질이며 아주 핵심적이고 중요한 단계입니다. 여기가 바로 여러분의 종착점이죠. 결국 모든 길은 여기로 통합니다. 여러분이 이 하나의 진리를 받아들인다면 그 실제 본질은 여러분 주위로 더 가까이 다가올 것입니다. 오직 빛만이, 결국 그것은 하느님이지만 모든 것들에 앞서 존재하였고 모든 것과 함께 존재하였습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이 진리를 잡는 것이요 끌어안는 것이니 최종적으로 그것을 흡수하는 것입니다. 그런 후에 당신의 삶 속에 그 빛을 투사하는 것입니다. 이 과업을 달성하기 위해서 한 단계 한 단계 앞으로 나아가세요. 거기엔 어떠한 지름길도 없습니다. 에고에서 벗어나 영혼에 이르고 빛과 하나 되세요. 그때 당신의 영혼이 갈망하는 것들을 살펴보세요. 그것들은 아마도 사랑과 기쁨, 연민, 동정, 그러한 것들을 포함하고 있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목적은 그것들이 숨겨져 있는 창고의 문을 열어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일입니다.
숨을 들이쉬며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는 사랑이라 읊조리세요. 그 감정이 당신의 가슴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숨을 내쉬며 다시 반복하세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는 사랑이라. 그런 감정이 당신의 현실 속에 살아나도록 그 읊조림을 계속 반복하세요. 영혼은 지금껏 갈망했으나 당신 속에 꼭꼭 숨어있던 바로 그것. 그리고 조용히 침묵에 잠겨보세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무엇이 느껴지나요? 지금껏 에고가 전혀 이해할 수 없던 전혀 다른 그 무엇. 그것이 가슴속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은 훌륭히 이것을 수행했습니다. 내가 굶주려 있을 때 누군가를 내게 보내주소서. 그래서 내가 그를 먹일 수 있도록. 내가 목말라 있을 때 누군가를 내게 보내주소서. 그래서 내가 그의 갈증을 풀어주도록. 남을 사랑할 수 있게 우리들도 사랑받게 하소서. 우리들이 받는 것은 곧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너희 천부께서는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그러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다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이 그 높은 단계의 것을 구하면 그 아래의 것들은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입니다.